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공룡 세계 세계 국기를 찾으러 나왔어요. 너무 신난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자, 그럼 오늘도 캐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Let's play hide and seek! Go! 잠깐만. 고릴라! 티라노사우루스, 너네 왜 싸우고 있어? 어? 서로 캐리를 가지겠다고 싸우고 있다고? 아이 참, 못 말려. 나는 인기쟁이라니까. <laughs> 그럼 국기 찾으러 가야지. 우와, 공룡 엄청 많다. 공룡알 진짜 커. 아, 공룡알. 와. 벌써 찾았어요, 친구들. 아, 이거 뭐야? 첫 번째 국기는 인도. 오, 인도. 신기하다. 문양이 되게 신기해요. 아, 인도 국기는 이렇게 생겼구나. 아, 인도 하니까 뭔가 캐리 카레 먹고 싶어요. 너는 목이 긴 걸로 보아 멀리 봐도 알겠다. 바로바로 브라키오사우루스. <laughs> 우와, 목 진짜 길다, 브라키오사우루스. 근데 이건 말고 안에는 더 많은 공룡들이 있다고 해요, 친구들. 안에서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응? 가자! 자, 이 공룡의 이름은, 우와, 여기 뿔 달려있어. 카르노타우루스. 카르노타우루스, 안녕. 이 친구는 뭔가 도마뱀 같이 생겼는데? 목도리 도마뱀? 이름이 딜로포사우루스. 우와, 안녕. 이거 멋있다. 부채 같아. 이 친구는 아마르가사우루스. 아마르가사우루스. 너도 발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네. 캐리랑 똑같네. 만나서 반가워. 움직여봐. 우와, 우와. <laughs> 우와, 공룡알 엄청 크다. 캐리 공룡이에요. 안녕. <laughs> 뿅. <laughs> 여기도 공룡이 있네. 코리토사우루스. 우와. 너 머리 멋있다. 뭔가 이거 새 부리 같아요, 친구들. 여기도 공룡알. 여기 국기가 어디 있다는 거지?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너 혹시 내 국기 본 적 있니? 못 봤다고? 어떻게 지나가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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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트리케라톱스야. 오! 안녕! 만나서 반가워. 여기 있으니까 잘 보이네. 티라노사우루스를 타면은 더 잘 보일 것 같아. 야!
우와, 엄청 크다. 엄청 높아. 높아서 잘 보이는데? 어? 프테라노돈이다. 프테라노돈한테 가봐야겠어. 고마워. 와, 프테라노돈 날개 엄청 큰데? 우와. 야, 너는 이렇게 높이 날 수 있어서 내 국기가 어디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을 것 같아. 부럽다. 오, 움직여. <laughs> 안녕. 와, 날개가 약간 박쥐 같아요, 친구들. 박쥐 날개. 으아, 손톱도. 잠깐, 너의 큰 날개 때문에 못 볼 뻔했네. 바로바로 미국! 요번에 찾은 국기는 미국 국기입니다. 우와, 미국 국기는 이렇게 생겼구나. 별이 엄청나게 많아요. 우와, 별별별별별별별별별. 줄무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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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무늬. 캐리 옷이랑 색깔 똑같아요. 빨간색, 하얀색, 빨간색, 하얀색. <laughs> 어허라. 목이 길어서 그 누구냐? 그 누구지? 브라키오사우루스인 줄 알았는데 땡땡 플레테오사우루스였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조금 더 짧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전방 무늬가 있네? 근데 검정색이 아니라 연두색, 빨간색이에요. 플레테오사우루스 안녕. <laughs> 꼬리 엄청 길어. 우와, 보라색 성도 있어요. 엄청 커. 들어가 봐야지. 우와, 캐리성에 오신 여러분 환영해요. 아야. 창문이 조금 작은걸. 오. 와, 블럭성이다. 블럭으로 성이 만들어져 있네. 색깔이 엄청 다양해요, 친구들. 아, 스테고사우루스다. 이야, 스테고사우루스야. 너는 언제 봐도 여기 너무 멋있어, 등이. 우와, 그래. 우와, 움직인다. 눈도 깜빡여. 눈도. 우와, 무서워. <laughs> 랩터다, 랩터. 벨로키랍토르. 친구들 알죠? 벨로키랍토르 엄청나게 빠른 거. 나도 빨리 국기 찾겠어. 아, 여기도 있다. 스피노사우루스. 우와, 이빨 봐. 아우, 그래, 안 만질게, 미안해. 아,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또 다른 세상인 것 같아. 우와, 블럭 세상 같다, 블럭 세상. 오, 저기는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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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화산이다! 화산 블럭성이다! <laughs> 우와! 어떻게 들어갈 수 있죠? 캐리 들어가고 싶은데?
아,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 오, 멋있다. 진짜 화산이 이렇게 용암이 흘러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우와, 나 성 안에 있다. 나 성 안에 있어. <laughs> 근데 국기, 오, 찾았다. 이번에는 영국. 오, 영국에 있었구나. 영국 국기 되게 화려하게 생겼다. 영국까지 찾았으니. 얍. 또 어떤 나라가 있지, 친구들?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어디로 가야 있을까요? 여기 아래. 없네. 아! 브라키오사우루스다! 아, 그래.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이렇게 목이 아주 길지. 드디어 찾았다. <gasps> 발도 엄청 커. 어? 친구들 찾았어요. 일본. 오, 일본은 동그란 빨간 색깔이 들어있네요. 국기 안에. 일본. 아하, 일본까지 찾았지롱. 엄청 빨리 찾았지롱. 우와, <laughs> 뭔가 신기하다. 블록성. 오, 여기에는 없어요. 아! 찾았다! 아, 블럭 모양이랑 비슷해서 못 볼 뻔했어. 바로 프랑스! 아, 프랑스 하니까 갓 구운 아주 맛있는 빵 생각난다. 이번에 이쪽으로 가볼까? 어? 뭐야? 여기는 미로 마을인 것 같은데? 아, 뭔가 여기도 있을 것 같아. 아, 가봐야겠다. <laughs> 자, 미로는 아주 천천히 잘 생각해야 돼요, 친구들. 와, 어지러워. 길이 막혔잖아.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요, 친구들? 어라. 아, 이쪽. 이쪽이 틀림없어. 우와, 언제 끝나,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드디어 찾았다. 출구 여기! 어? 캐나다! 캐나다 찾았다. 우와, 캐나다 국기는 이렇게 생겼구나.
우와, 안에 단풍잎이 있네? 오, 신기하다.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를. 오! 우와! 엄청 긴 슬라이드다! 오, 이거 캐리 해봐야지 또. 안 해볼 수가 없지. 자, 아우, 떨려, 떨려. 하나, 둘, 셋 하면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와! 오! 와! 아, 너무 재밌는데? 와, 너 공도 예뻐. 컬러풀해. 노란색, 주황색, 하얀색. 와! <laughs> 우리 한 번만 더 타자. 나 너무 아쉬워. 한 번만 더 타자. 어? 친구들! 아, 한 번 더 타기 잘했다. 아까 캐리가 못 봤던 국기 찾았다. 뭐야? <laughs> 전혀 안 보였어. 독일. 아, 독일 국기구나. 오, 독일. 캐리 그 독일어 하나 알아요. 그 인사하는 거 안녕. 뭐였더라? 아, Guten Tag. <laughs> 이게 독일 인사라고 들었어요, 친구들. Guten Tag. <laughs> 자, 한 번 더. Are you ready? Go! 와! 우와! 막! <laughs> 너무 재밌다. 오, 역시 슬라이딩을 할 때마다 재밌어. 와, 트램펄린이다. 야! 야, 야, 야. 와, 재밌다. 오, 저거는 뭐야? 와. 오, 튜브인가 본데? 하나 해볼까? 우와, 안녕 친구들. 아, 이거 너무 재밌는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aughs> 아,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지. 지금 국기 찾으러 왔는데 이렇게 놀면 안 된다고. 근데 이쪽은 다 찾았는데 없는 것 같아. 밖으로 나가볼까요, 친구들? 좋았어. 우와, 여기도 공룡이 엄청 많네? 알로사우루스다. 안녕, 알로사우루스야. <laughs> 우와. 딜로포사우루스. 이거 너무 멋있다. 이빨 뾰족뾰족해. 눈이 하얀 색깔인데? <laughs> 자, 천천히 봐야 돼요, 친구들. 파라사우 롤로, 뭐야? 파라사우 롤로푸스. 이름이 너무 어려운데? 우와, 여기 뿔이 달려있네? 또 어떤 나라 국기가 숨어있을까? 아, 펜타케라톱스. 안녕. 뿔 두 개 멋있다. 세 개네? 아, 파키케팔로사우루스다. 박치기 대장.
안녕. 어? 어? 친구들! 중국 찾았어요, 중국! 이야! 오, 중국은 큰 별 하나? 작은 별 4개? 오, 요렇게 돼 있네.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티라노사우루스다! 티라노사우루스 크기 봐요, 친구들. 캐리는 한 입에 못 끼겠는데? 우와, 다리 엄청 커. 우와, 무섭다. 우와, 티라노사우루스 배 밑에 있어요, 친구들, 캐리. 와, 엄청 크다. 어? 범벅하다. 또 왔으니까 안 타볼 수 없지. 범벙카. 와, 재밌겠다. 색깔도 화려해요, 친구들. 캐리는 파란 색깔 범벙카 타야지. <laughs> 우와, 오. 자, 타면은 무조건 첫 번째는 안전벨트. 캐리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아, 찰칵. 됐다. 간다. 오, 와, 간다. 오, 와, 캐리 운전한다. <laughs> 잠깐만. 오, 불이 찐다. 와, 쿵깡 쿵깡 범벙카 요리조리. 아, 안돼, 어디 가는 거야? 아, 와. 오, 불이 쳤어. 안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아, 이거 뒤로 어떻게 가죠? 빵빵. 됐다. 캐리 운전 잘하는 거. 와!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아, 간다. 야! 왜 자꾸 돌지, 이거? 오, 와! 아, 네, 멈췄다. 어? 이거 언제부터 있었지, 여기? 어? 캐리 왜 못 봤지? 이번에는 스페인 국기를 찾았어요. 오, 스페인 국기 화려하다. 무늬가 엄청 많아요. 왕관도 있어. 와우. 스페인. 스페인 하니까 캐리 생각나는 거 있어요. 토마토 축제. 알아요, 친구들? 아, 캐리 너무 가보고 싶은 토마토. 자, 이제 끝났으니까 고! 범벅 가다가지고 스페인 국기도 찾고. 자, 너무 신난다. 우와! 와, 애벌레다, 애벌레, 애벌레 열차요, 친구들. 와, 안녕. 와, 안녕.
아, 꼬리 너무 귀엽다. <laughs> 오, 어? 저것도 국기인 것 같은데? 이번 국기는 브라질! 오, 브라질 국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우주 같아요, 우주. 아까 미국도 별이 엄청 많았는데 미국보다도 별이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아주 수월하구만. <laughs> 다음은 어디로 가지? 저것도 재밌을 것 같아. 안 타볼 수 없지. 바로바로 회전목마! <laughs> 아! 캐리 탈래, 탈래, 탈래. 어디로 갈 수 있지? 오, 뭐야, 러시아 찾았다. <gasps> 러시아! 오, 러시아. 아, 맞다. 캐리가 알기로는 러시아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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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운 곳이 있대요. 세계에서 가장 추운 지역이 있는 나라, 러시아. 그곳이 바로 시베리아라고 했나? 시베리아? 아싸! 타야지! 우와! 아, 탔다! 안전벨트도 완료, 완료! 아주 튼튼합니다. 가나보다! 오, 출발한다! 움직인다! 오! 재밌다! <laughs> 우와! 빠르게, 빠르게! 우와! 너무 신나는데? 오, 오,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요, 친구들. 아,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laughs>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오, 와, 아주 재밌었어, 회전목마. 아. <laughs> 신난다. 자, 또 다음은 어떤 재밌는 것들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 이것도 멋있어. 뭔가 서커스 느낌 나요, 서커스. 여기는 없나? 여기는 없는 것 같아. 어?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 올라가도 재밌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우와! 이건 자동차야? 비행기야? 자동차랑 비행기랑 섞인 것 같아요. 우와, 멋있다. 오. 와, 로켓이다. 캐리 로켓 탄다. 아야. 근데 여기는 없나? 헉! 찾았다! 이번 국기는 이탈리아! 아, 이탈리아 하니까 그거 먹고 싶어, 피자. 캐리 지금 배고파서 그런. <laughs> 나 이거 타볼래, 한번. <laughs> 안 타보면 서운하잖아. 캐리, 와! 캐리 로켓 올라간다. 와! <laughs> 자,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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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빨라, 빨라, 빨라. 완전 와, 따따따따 로켓 하늘로 슝슝. <laughs> 오, 아래로 갈 수도 있어, 친구들 봐봐. 아래로! 아래로 아닌가? 위로! 왜 안 가지? <laughs> 위로! 와! 오! 오! <laughs> 와! 와, 하늘 나는 기분이야. 다 보인다. 오, 끝났나 보다. 끝났나 봐요, 친구들. 아, 재밌었다. 재밌는 우주 비행이었어. <laughs> 자, 이탈리아 찾았다. 아까 캐리가 위에서 국기 하나 본 것 같거든요, 친구들. 해마 앞에 있었네, 해마 앞에. 바로 대한민국! 바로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역시 우리나라 국기 너무 아름답다. 검정색, 빨간색, 파란색 다 있어요. 오늘 그럼 대한민국까지 모든 국기를 찾았습니다. 와! 오늘도 세계 국기 찾기 성공! 그럼 다음 숨바꼭질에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와!
Carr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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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family. Carrie.